안녕하세요, 뉴발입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점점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건강 잘 챙기고 계시죠? 아무쪼록 마스크 잘 쓰고 다니시면서 코로나 꼭 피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혹시 아메카지 스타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메카지의 아짜만 들어보신 분들이라면은 이 뉴발란스 1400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아메카지 같은 경우는 일본이 아메리칸 캐주얼을 일본식으로 줄여 말한 스타일인데요. 이게 보통 미국 workwear나 밀리터리 빈티지로 생긴 스타일입니다. 네, 일단 기반이 workwear나 밀리터리 빈티지로 구성되어 있어서 편안하고 컬러감도 또 크게 튀는 색이 아닌 기본 컬러가 사용되어서 꾸안꾸에 굉장히 적합한 룩입니다. 무난한데 특별한, 싸지도 않은 잘 만들어진 퀄리티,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범용성들이 잘 맞아떨어져서 일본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신발입니다. 거의 아메카지의 교과서적인 신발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많은 1400 중에서 제이크루와 콜라보한 네이비와 모스그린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네, 일단 1400 같은 경우는 85년 1300을 시작으로 89년 1500, 그리고 이어서 94년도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네, 지금 보신 상품이 2년 전에 매장에서 많이 보셨던 1400입니다. 보통의 1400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사실 1400 같은 경우는 인기가 뭐 완전 없진 않은데 이건 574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시나요? 색만 다르지 거의 같은 신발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비슷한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격은 1.500원 넘는 굉장히 비싼 가격 때문에 작년이었나요? 이태원이랑 압구정 로데오에 있는 한 편집샵에서 반값 넘게 할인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오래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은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고 자세히 보여드리기보다는 비교를 하면서 비교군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아메카지의 교과서라고 불리우는 두 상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는 1400 NV 네이비 상품이고요. 하나는 m1400mg 모스그린 초록색입니다. 네, 네이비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restock 될 때 구매를 했고요. 이 모스그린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제이크루 공홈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일단 상자부터 보시게 되면요. 박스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993이나 992보다는 상당히 이렇게 슬림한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박스를 열어서 신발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 상품이 1400NV와 1400mg 모스그린 상품입니다. 네, 일단 제이크루 콜라보 같은 경우는 2010년도에 미국과 일본 한정으로 출시되었다가 인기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일본판 콜라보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이크루 콜라보인데 newbalance 매장에 있어서 당시 많은 분들이 뭐 협업인가요? 아니면 일본판인가요? 많이들 물어보셨을 텐데 같은 상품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신발을 자세히 들여다보시게 되면요.
요 두 상품뿐만 아니라 앞서 보여드린 요 1400 상품도 정말 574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그것도 그럴 것이 라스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574와 같은 SL2 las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574뿐만 아니라 이제는 많이들 익숙하신 1300 JP3도 같은 SL2 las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1300 같은 경우도 메쉬 부분 빼면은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 더 들여다보게 되면요, 이 콜라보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나타나게 됩니다. 콜라보가 아닌 상품 같은 경우는 여기와 여기 지금 뱀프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방금 보여드렸던 574도 똑같이 메쉬로 되어 있는데 라스트도 같은데 재질도 비슷해서 보이기에 정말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가격은 정말 많이 차이가 나죠. 하지만 콜라보였던 이 상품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뱀프 부분과 이 top line에 보이는 이쪽 부분까지 all 스웨이드로 덮여 있어서 메쉬와는 다른 무게감을 주고 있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콜라보가 여기서 빛을 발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스웨이드로 덮여 있어서 574와 차별성을 주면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운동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tongue을 보시게 되면요, 보시는 것처럼 네이비나 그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일반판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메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건 1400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데 콜라보 아닌 상품도 메쉬가 아닌 이렇게 가죽인 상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벨을 보시게 되면요, 콜라보 해당 상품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개 8 플라잉 로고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일반판으로 나온 상품은 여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 플라잉 로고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아시는 분만 아시는 그런 빈티지함이 있어서 저는 상당히 좋아하는 그런 라벨입니다. 네, 그리고 인솔을 보시게 되면요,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저번 리뷰에서 말씀드린 996이나 997에서 보인 이 인솔과 비슷한 스폰지 모양의 말랑말랑한 인솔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판 같은 경우는 저번 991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아치 서포트와 인솔에 이렇게 송송송 구멍이 뚫려 있어서 굉장히 통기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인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힐 toe 보시게 되면요, 네이비와 그린 같은 경우는 이렇게 MB 자수로 되어 있고 스카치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멋은 있는데 단점 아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를 오래 신다 보면은 바로 이렇게 됩니다. 다 갈라진 거 보이시나요? 이건 실제로 제가 3년 전에 매장에서 구매해서 열심히 신고 다닌 네이비 상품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스카치 있는 부분이 막 부서집니다. 반면에 일반 버전 같은 경우는 가죽 위에다가 자수가 되어 있어서 부서지지 않는 그냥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midsole을 보시게 되면요, midsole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파일론 midsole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폴리우레탄 PU를 삽입해서 전반적으로 midsole이 가벼우면서 폴리우레탄 덕분에 반발력 있는 그런 착화감을 주고 있습니다. 네, 파일론 midsole 같은 경우는 별다른 게 아니라 압축 EVA를 금형에 넣고 열을 가한 후에 가스를 쏘아서 뻥튀기처럼 만드는 방식으로 장점이 굉장히 가벼우면서 탄성이 좋고 EVA보다 내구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압력이 계속 가해지면은 약간 꺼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개체 차이인 건지 모르겠지만은 폴리우레탄이 끝난 지점부터 MCD까지 측정하게 되면은 대략 2.4cm 정도 나오게 됩니다. 모스그린도 측정해 보면은 네, 모스그린도 2.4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3년 동안 열심히 착용한 1400 네이비 같은 경우 측정해 보면은 한 2.3cm로 이게 개체 차이인지 모르겠지만은 살짝 0.1mm 정도 수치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하지만 이것도 뭐 3년 정도 정말 열심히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0.1cm 정도니까 뭐 크게 뭐 밑창이 꺼져가지고 못 신는 정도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outsole을 보시게 되면은 크게 별다를 것 없는 그냥 일반 검은색 outsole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back counter에는 motion control device인 MCD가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비나 모스그린도 이쪽 N자 로고가 스카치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디테일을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았고요. 마지막 하나, 이 네이비가 참 오묘합니다. 보시기에는 완벽한 네이비처럼 보이시고 참 이쁘잖아요. 이쁘긴 한데 지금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heel tab이 부서지는 문제와 이걸 문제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경년 변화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이 네이비 색상 같은 경우는 오래 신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짙은 회색 같은 색으로 색이 빠지게 됩니다. 맞비교를 하게 되면요, 이게 지금 네이비 새 상품이고 이게 한 3년 정도 신은 상품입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색깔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이것도 굉장히 진한 네이비 색이었는데 신다 보니까 경년 변화 때문인지 지금 딱 보면은 짙은 회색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짙은 회색으로 변하는 걸 즐기면서 더 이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이비가 좀 아쉬워서 다시 업체에 맡겨서 네이비로 염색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뭐 청바지를 오래 입어 경년 변화를 굉장히 즐기는 편인데 개인적으로 새 상품보다는 이렇게 색이 바란 상품이 저도 또한 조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 여기까지 보셨고요. 다음은 착샷을 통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사이즈는 제가 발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 사이즈를 갖습니다. 비교적 발볼이 넉넉하게 나온 상품이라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정 사이즈도 이런 핏감과 shoelace가 이렇게 길게 떨어져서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꽉끈 즐겨 하시는 분들은 반업에서 1호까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통넓은 바지와도 상당히 궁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경년 변화가 온 1400 네이비 상품입니다. 보시기 어떠신가요? 방금 보신 거랑 어떻게 좀 비슷하게 보이시나요? 지금 제가 사실 보니까 색깔이 굉장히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방금 보신 거를 네이비라고 하고 이걸 차콜 그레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굉장히 색깔이 많이 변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애착가는 그런 신발 중에 하나인데요. 색깔도 굉장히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모스그린입니다. 이거 기다리신 분 참 많으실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그 shoelace 같은 경우는 민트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게 모스그린이랑 방금 보신 네이비나 사이즈는 같은데 shoelace 떨어지는 감이 모스그린이 조금 더 짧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275를 오늘 구매했지만은 제가 예전에 구매했을 때도 상당히 좀 shoelace가 짧은 느낌이었었는데 모스그린만의 특징인지 약간 좀 shoelace가 짧은 느낌입니다.
네, 그리고 착화감 같은 경우는 이게 참 애매한 게 992나 993 같이 absorb sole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신으면 푹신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대신에 착용을 오래 하게 되면은 다른 뉴발란스가 아닌 신발에 비해서 피로도가 좀 덜한 느낌입니다. 뭐랄까 약간 살짝 딱딱한 스펀지 고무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도 신다 보면 midsole이 상당히 가벼워서 발의 피로도는 확실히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취향에 따라서 지금 제가 딱 정 사이즈 간 모습인데 1400은 그렇게 꽉 끈하고 싶지 않고 정 사이즈로 가고 싶어서 재구매한 건데도 불구하고 정 사이즈 갔는데요. 이것보다 좀 아일렛이 더 닫히기 원하시는 분들은 반 사이즈 up이나 취향에 따라서 발등이 높다거나 발볼이 넓다고 하시는 분들은 1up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리해서 너무 upsizing 하시게 되면은 힐 슬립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무리하게 upsizing 하지 마시고 반up에서 1up 정도가 괜찮을 듯 합니다. 네, 착샷 보고 오셨습니다. 보시기 어떠신가요? 예전에는 매장에 상당히 오래 남아있던 상품인데 이번에는 공홈도 그렇고 바로 품절이 되어서 상당히 놀랐습니다. 이 콜라보 상품 같은 경우는 현재 제이크루 미공홈에서 180달러의 관세 이하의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아마 총 비용이 대략 21만원 정도 나옵니다. 이 모스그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도 곧 나온다고 하는데 언제가 될진 저도 카더라로 들은 거여서 확답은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만약 나오게 된다면 제가 커뮤니티에 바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꼭 아메카지가 아니더라도 캐주얼한 착장에 정말 범용성이 높아서 개인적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아마 구매하시면은 옷의 매칭 범위가 넓어서 돈이 안 아까운 그런 상품일 듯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이 모스그린과 네이비 둘 다 있어봤지만 네이비가 좀 더 손이 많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모스그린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손이 좀 안 가긴 합니다. 근데 이쁘긴 정말 이쁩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는데 정말 조심하시고요. 어서 빨리 뉴발란스의 코디 멋지게 해서 신나게 신고 다닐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